네, 안녕하세요. 홍우현 트레이너입니다. 오늘 저희가 해보실 동작은 밴드 lat pulldown이라는 동작인데요. 밴드 lat pulldown은 생각하는 것처럼 이 밴드로 lat pulldown 동작을 하시는 거예요. 근데 많은 분들이 집에서 이 보면은 풀업 바가 있으신 분들이 몇 분 안 계시죠. 그리고 특히 또 여성분들은 맨몸으로 턱걸이를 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 좀 힘이 들어요. 그래서 특히 여성분들이나 아직 좀 근력이 없으신 분들, 그 집에 풀업 바가 없으신 분들은 이 동작을 하시면은 매우 좀 편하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의자에 앉으셔서 이렇게 동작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. 먼저 편하게 앉아 주시고요. 그리고 이걸로 좀 난이도 조절하실 수가 있어요. 밴드를 좀 좁게 잡으시면은 탄성이 생겨서 조금 더 레벨이 높아지겠고요. 그리고 조금 넓게 잡으신다면은 좀 더 탄성이 이제 줄어들기 때문에 레벨이 좀 낮아지겠죠. 그럼 저희는 한번 이 정도 했을 때 그냥 어깨 보폭 정도로 한번 잡아보시겠습니다. 그리고 편하게 앉으신 다음에 중간 잡고 귀 뒤로 넘겨주실게요. 근데 동작을 하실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밴드가 귀 뒤로 넘어가야 돼요. 귀 뒤로 넘어가 주시고 이 상태에서 넓게 벌려주실게요. 그렇다고 너무 넓게 벌려주실 필요는 없고요. 그냥 이 정도 좋습니다. 그리고 이 상태에서 팔꿈치를 아래로 내려서 등 광배를 짠다는 느낌으로 짜보실게요. 오케이, 좋아요. 근데 이것도 하실 때 가장 중요한 게 보세요. 한번 제 손 위치를 한번 보세요. 이런 식으로 벌어지지 않도록 이렇게 되면 전혀 운동이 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벌려준 상태에서 팔꿈치를 그대로 내려서 손목의 위치가 팔꿈치랑 일자가 되거나 아니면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오도록 만드시는 게 가장 이상적일 거예요. 그래서 이것도 20회를 목표로 한번 다 같이 한번 해보시겠습니다. 하시고 살짝 벌려주시고 팔꿈치 아래로 내려서 오케이, 광배를 짜주세요. 좋습니다. 하나, 이것도 당기실 때 뱉어주시고 호흡을. 둘, 셋, 넷, 다섯, 항상 벌려주는 거 신경 써주시고요. 여섯, 좋습니다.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하나, 둘, 항상 이렇게 벌려주셔야 돼요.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마지막. 오케이, 잘하셨어요. 저는 지금 20개만 해도 이쪽 광배근이나 옆쪽 라인이 되게 얼얼한데요. 네, 이 정도 하시면은 특히 이제 여성분들은 비키니 입으셨을 때 라인이 잘 잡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렇게 튀어나온 살들이 좀 줄어들겠죠. 그래서 특히 좀 여름철에 수영복 입으실 때 아마 좋은 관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20회 3세트 해주시면 좋아요. 그래서 하실 때 좀 많이 얼얼하신 분들은 조금 이렇게 손으로 풀어주시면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우리 전에 프로그램에 있었던 로우 동작을 먼저 해주시면은 좀 더 효율성 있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잘 따라해 보시고 나머지 2세트도 화이팅 하십시오. 화이팅!